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예, 자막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입맛을 바꿔서 빠진 체중을 그럭저럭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 강좌의 지속적인 시청을 통해서 예, 그 요령이나 비결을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 동화 상식 다이어트 육십 번째 시간이자 하우프 동화 두 번째 시간이자 마지막 시간으로 하우프 동화는 두 편이니까요. <clears throat> 제목은 가짜 왕자라고 합니다. 가짜 왕자 편입니다. 에, 행복과 보물 그리고 어, 명예와 미덕이라는 두 가지 항목의 가치를 에, 비교해 볼까 합니다. 동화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옛날 어느 왕국에 에, 왕자가 되기를 꿈꾸던 솜씨 좋은 재봉사 라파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자가 되겠다라는 환상에 빠져서 어, 있다가 빠져 지내다가 마침내 재봉사를 그만두고 귀족이 맡긴 옷을 훔쳐가지고 떠돌다가 우연히 여관에서 진짜 왕자 오마를 만납니다. 진짜 왕자 오마르는 에, 왕자로 태어났지만 사정이 있어서 숨어 지내 있다가, 숨어 지내다가 이제는 때가 돼서 어, 왕자의 자리를 찾기 위해서 왕궁으로 어, 돌아가던 길이었죠. 비슷한 나이와 외모 그리고 말솜씨를 가졌다고 느낀 라파칸은 오마르에게 심한 질투심을 느꼈죠. 결국에는 왕족의 증거품인 오마르의 검, 칼을 훔쳐서 먼저 궁궐로 들어가게 됩니다. 약속한 날, 예, 라파칸은 증거물인 칼을 가지고 이제는 노인이 된 임금을 만나는데요. 임금은 라파칸을 믿고 왕자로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나타난 진짜 오말, 왕자인 진짜 왕자인 오말의 출현으로 혼란에 빠지게 되죠. 임금은 가짜인 라파칸을 왕자로 굳게 믿고 있었죠. 하지만 왕비는 신에게 간절히 기도한 덕분에 꿈속에서 왕자를 몇 번이나 만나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진짜 왕자인 오말을 왕자로 어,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편 재봉사 라파칸은 오히려 진짜 왕자 오말을 저 사람이 재봉사 출신이에요 뭐 하면서 재봉사라고 밀어붙였죠.
예, 증거품인 칼을 가져온 사람을 무시할 수 없다는 임금과 옥신각신하던 왕후, 왕비는 지혜롭고 경험 많은 시녀들과의 논의 끝에 계략을 만들게 되죠. 그것은 말타기와 창 던지기 같은 흔한 일보다 누가 더 양복을 잘 만드는지 시험해서 그를 왕자로 삼겠다는 것이었어요. 계략에 걸려든 라파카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시간 안에 최고 품질의 양복을 만들어냈지만 약속의 날, 약속한 날 진짜 왕자 오말은 천과 가위를 던지면서 자신이 배운 것은 검술이나 말타기라고 화를 냈어요. 왕후는 임금에게 계략을 쓴 것에 대해서 양해를 구하고 가짜 왕자인 라파칸에게는 세상에 다시 없을 훌륭한 솜씨를 어느 양복점에서 배웠냐고 쏘아붙였죠. 임금도 깊은 고민에 빠져가지고 마침내 선조 대대로 왕실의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준, 자문을 해준 숲속의 선녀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왕이 찾아온 까닭을 알고 있던 선녀는 두 개의 상자를 선물했는데 상자 하나에는 행복과 보물이라고 쓰여 있었고 나머지 한 개에는 명예와 미덕이라고 쓰여 있었죠. <clears throat> 가짜 왕자인 라파칸은 임금에게 자신은 왕자라서 행복하고 보물도 많이 갖고 싶다고 하면서 행복과 보물이라는 상자를 골랐고, 진짜 왕자는 왕자인 오말은 행복과 보물은 덧없지만 명예와 미덕은 남이 가져갈 수 없다고 하면서 명예와 미덕이 쓰인 상자를 고릅니다. 두 사람이 상자에 손을 대자 굳게 닫혀있던 상자들은 저절로 열리고 행복과 보물 상자에는 큰 바늘과 실이, 명예와 미덕 상자에는 왕관이 들어있었죠. 부끄럽게 용서를 받고 고향으로 돌아간 라파카는 양복점 주인과 동료들에게 흠씬 매를 맞고 다시 쫓겨납니다. 분수를 모르는 거칠애를 추구하던 그는 마음을 바로잡고 상자 안에 있던 바늘과 실을 써서 재봉사로 일했는데 신기하게도 바늘은 바느질한 흔적이 남지 않았고 실은 아무리 써도 줄지 않았습니다. 그는 타고난 재봉 솜씨로 유명해졌죠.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고 직공도 더 쓰지 않았습니다. 분수대로 살아야 행복이 오래 간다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이러한 근면 성실 덕분에 그는 행복해지고 보물도 점점 늘어났습니다. 한편 오말 왕자는 용감하고 활력 넘치는 성격 때문에 이웃 나라들이 늘 그를 두려워했어요. 언제 먼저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오히려 오라, 오말 왕자의 나라를 먼저 공격하려고 하기도 했죠. 소문을 들은 라파카는 명예와 미덕 역시 생각만큼 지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라파칸은 상자에 쓰여진 대로 노력하며 행복하게 부자로 살았습니다. 여기서 동화는 끝납니다. 동화를 읽은 게 국민학교, 초등학교 삼, 사학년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행복과 보물이라는 단어는 알고 있었지만 명예와 미덕이라는 단어는 아리송하게 느껴지는 어휘 수준이었죠. 좀 더 명확하게 말하면 명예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미덕이라는 단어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뭐 읽고 나서 왕관이 마땅히 행복과 보물이 쓰여진 상자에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예상이 빗나가서 좀 의아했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명확하지 않지만 한참 동안 개운, 개운치 않은 생각과 아쉬운 생각이 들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마 지금까지도 다른 동화에 비해서 이 동화가 기억 속에 확연히 남아있는 것도 비슷한 이유가 아니었을까요? 어쨌든 뭐 제가 다이어트와 피아노 and, 어, 피아노 and song 노래 관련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다시 이 동화를 떠올려 봅니다. 만약 내게 비슷한 소원을 들을 수 있는 상자가 있다면 과연 어떤 상자를 골랐을까? 좀 더 비약하자면 하나의 상자에는 취미와 건강, 또 하나의 상자에는 권력과 재산이 쓰여 있다는 말이죠. 만약 새로운 상자를 추가로 골라서 소원을 담을 수 있다면 그것은 그 안에 건강과 미덕이라는 항목을 하나 더 추가하고 싶네요. <clears throat> 에, 건강의 중요성은 재삼 언급할 필요가 없고 행복은 좀 모호할 수 있겠죠. 명예는 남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뭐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떻게 보면 명예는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소위 인정욕구, 예? 압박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판단과 가치는 다르겠지만 소위 관종의 압박이, 강박이 생길 수 있다는 말이죠. 물질적으로 비교하면은, 비유하자면은 넓은 집, 뭐 멋진 차, 뭐 정신적인 분야라면은 예술이나 그 외의 분야에서 독보적인 성취를 이루는 것. 가령 유튜버라면은 독자가 수십, 수백만이 생기고 댓글이 수천, 수만 개 달리는 것. 이런 것들은 이루지 못했을 때는, 이런 것들을 이루지 못했을 때 본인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게 상대적인 박탈감? 글쎄요. 를 줄 수도 있겠죠. 반면에 미덕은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라고 가정하고 싶어요. 어쨌든 뭐 개인적인 생각과 어휘에 대한 주석입니다. 언젠가 그 눈동냥으로 본 글에서 최빈국, 가난한 나라 방글라데시에 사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아서 여름에 개천에서 몸을 씻을 정도로 열악한 상황이면서도 삶에 대한 만족도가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우리보다 높은 사람들이 많다라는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번뇌와 후회, 그리고 고독감 등은 지나친 비교에서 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위 글에 라파칸, 가짜 왕자 라파칸도 나중에 본인의 잘못과 시행착오를 깨닫고 분수를 알게 되면서 행복을 찾게 되죠. 제가 소위 뭐 기성세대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예전과 비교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그 시절 겪지 못한 사람들에게 상대적으로 또는 젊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초콜릿이 귀하던 시절에는 과자 위에 얇게 초콜릿이 씌워진 초코파이만 먹어도 행복했어요. 대략 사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만 해도 지금처럼 고급 자동차 또는 소위 럭셔리하게 시체말로 고급지게 인테리어를 한 집들을 서로 비교하면서 상대적인 빈곤감, 사람 나름이겠지만요. 그런 빈곤감에 빠지지는 않았, 않았, 많, 경우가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흔하지도, 따라서, 어, 자랑하는 사람도 많지 않았기 때문이죠. 권력과 금력, 어? 돈이겠죠. 예, 공감 능력을 상실시킨다는 말도 있죠. 교황이 방한 시기에 하신 말씀이고, 어, 성경에도 적혀있는 구절이라고 하는 것을 어느 신-, 신문 칼럼에서 본 기억이 있어요. 공감 능력 상실의 원인은 본인이 가진 것을 뺏길까봐 생기는 두려움 때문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권력과 금력을 추구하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건강과 취미생활의 중요성이 간과 소홀히 여기게 되는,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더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저한테 왜 유튜브를 하냐고요? 애쓰면서 해봐도 수익과는 전혀 상관도 없고 조회수도 뭐 이삼십 회밖에 안 나오는데 한 명이라도 보시고 난 후에 도움을 얻거나 위안을 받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기부여죠, 동기부여. 혼자 보기 위해서 만들다, 만든다면은 지금처럼 꾸준히 하지 못했을 겁니다. 소위 버킷리스트, 인생 목표를 해가지고 만들고 몇 편까지 올리겠다, 도전을 하는 거죠. 또한 이 시절은 다시 오지 않겠죠. 오십 대 후반에 부를 수 있었던 노래를 육십이 되니까 그렇게 부를 수 없는 경우도 종종 생겨요. 본인이 느끼는데 제가요. 고음 처리라든가 감정 표현 등 이런 것들은 돈을 주고 살 수 없겠죠. 그 노래를 좋아하던 시절, 그 동화를 열심히 읽었던 때를, 예, 회상하면서 기쁨을 느낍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죠. 유튜브로 피아노 치고 노래를 한다고 해서 피아노 실력이 금방 늘어날 것 같지도 않고, 동화 상처 다이어트 강의를 열심히 하지만은 뭐 당뇨 관리가 제가 완벽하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늘 반성하고 분석하고 또한 개선해 나간다면은 시행착오를 겪은 라파카한처럼, 가짜 왕자처럼 남에게 먼저 보이고, 보여주고 싶은 행복과 보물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하고 있으면 남들이 먼저 인정해주는 건강과 미덕 같은 것들을 소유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는 거죠. 네, 오늘도 두서없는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조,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만화가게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할 예정인데요. 과거에 소위 에, 불량 만화가 심의를 제대로 받지 않던 시절에 어쩌면 공포심을 가지고 읽었던 만화 두 편, 공포의 포도씨앗, 뭐 가지입니다. 마법의 크레파스, 정확한 제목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이 두 편을 묶어서 어, 건강과 관련된 얘기를 풀어갈까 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